I'm trying to go for this. 가려고, for this color. But now size is pushing my hand away. 손을 막을 수가 있어요. Like on 근데 조금 압박은 들어왔는데 손이 그립에 잘안 잡힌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Okay, so make sure down. 그러면 남아있는 손은 계속 땅으로 찍어주세요. 주먹을 만들면서 상대방의 다리를 주, 죽여주세요 밑으로. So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게 크로스 그립을 잡으면 특히 라이 패스가 당한데 상대방이 저희 그립을 막아버리면 여기 잘버틸 수가 있어요. So instead of now fighting I'm going to just go this way again. So 다시 여기에서 싸우는 것보다는 그냥 다시 반대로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한점 다시 달리 넘어가면서 So I'm going for it. He stops me. 저 라이식 패스 받고 있어요. And I'm just going to do a jump over. So, 뛰어 넘어가게요 반대편 다리로. 넘어가시면 But we're going to put it together. 이거 어, 세 가지 같이 어, 코미네이션을 커뮤니, 이용하는 게 좋아요. First, 첫 번째 오버언더 갈때 패스 갈수 있으면 그 패스 가면 되고 상마이 계속 막고 있어요. I drop my knee. 무릎을 낮추면서 그립. 깊게 잡을 수 있으면 패스. 백 패스 잡을 수면 있으 저한테 상마이 또 막아요 손을. And I'm just gonna... 그러면 또 넘어가는 게 <laughs> 원래 원래대로 그 방향으로 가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So defense, defense. 상마이 디펜스 디펜스 두번 가면 다시 한번 세 번째로 넘어갈니요 마지막으로 5번으로 I'm 갈려고 I'm 하는데 생각 막아요. This side. Drop the knee. 무릎 낮추면 딱. 스틱패스 이렇게 려고 하는데 책말 강으로 하면 걸면 다리 넘어가면 반대로 가면 돼요. 1 2 3